안녕하세요, 아하입니다. 이번 영상은 양수와 음수 그리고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수와 음수입니다. 양수를 보시면 0보다 큰 수를 양수라고 하고 숫자의 양의 부호인 이 플러스를 붙인 수입니다. 예를 들면 1, 2, 3 이런 수들을 양수라고 합니다. 이 양수에 플러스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이렇게요. 다음은 음수를 볼게요. 음수는 0보다 작은 수를 음수라고 하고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수입니다. 역시 예를 들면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표시가 되고 이 음수는 앞에 부호를 생략하면 안 돼요. 음수와 양수가 구별돼야 되기 때문에 음수는 부호를 빼지 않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수와 음수 설명에 포함되지 않은 0이 있습니다. 이 0은 양수도 음수도 아닌 수가 돼요. 다음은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 설명해 볼게요. 정수는 양의 정수, 0, 그리고 음의 정수가 있습니다. 먼저 정수란 무엇이냐를 보기 전에 다들 자연수를 아실 거예요. 이런 수들이 자연수죠. 0은 자연수냐 아니냐를 두고 논쟁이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0을 제외한 나머지 자연수에 양의 부호가 붙으면 양의 정수라고 부르고 이 자연수에 음의 부호가 붙으면 음의 정수라고 합니다. 다시 위쪽을 보면 양의 정수는 자연수에 양의 부호를 붙인 수, 음의 정수는 음의 부호를 붙인 수가 됩니다. 여기에 0이 포함돼서 이 세 가지를 정수라고 합니다. 정수에는 0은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닌 정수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닌 정수가 있냐고 물어보면 대답은 당연히 yes가 돼야 되겠죠. 다음은 유리수를 보도록 할게요. 유리수는 양의 유리수, 0, 음의 유리수를 유리수라고 하는데 분모와 분자가 모두 자연수인 분수에 양의 부호와 음의 부호를 붙인 수가 유리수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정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사실을 모두 알 거예요. 예를 들면 1은 1분의 1, 2는 1분의 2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나타낼 수 있으니까 정수는 유리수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유리수가 정수냐고 물어본다면 답은 no예요. 정수는 유리수인데 유리수는 정수가 아니라는 말이죠. 분수 중에는 자연수도 있고 자연수가 아닌 수도 있기 때문에 유리수는 정수를 포함하여 더 많은 수를 가지고 있어요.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여기까지 양수, 음수, 그리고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유리수의 분류와 절대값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